이 시대를 이끌 미래의 주역입니다.
<laughs> 아이, 도티님이죠.
맞죠? 어? 아. <laughs> 아, 아니에요.
감사합니다. 네.
이제 강연해야 되잖아요. 그렇죠?
네, 맞아요. 좀 이따 하죠. 네,
저는 이 나이 때 뭐 했나 싶네요.
네.
와, 마이린 TV 구독자 여러분들도 모두 행복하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연말도 잘 보내시고 다 할게요. 추석도 잘 보내시고 안녕.
안녕하세요, 마이린입니다.
마이맘입니다.
오늘은 주말 일찍부터 저희가 뷰티샵에 헤어 메이크업을 하러 나왔는데요.
네, 마이린 오늘 특별한 일 있죠?
네, 맞습니다. 정말 큰 무대에서 마이린 TV에 대한 발표를 하게 되었는데요.
네.
근데 지난 몇 년간 이런 기회가 몇 번 있었는데 오늘은 처음으로 저 혼자 발표를 하게 되었습니다.
네. 네, 단독으로 합니다.
네.
그리고 또 특별한 일이 또 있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건 정말 영광스러운 일인데요. 그거는 제가 조금 있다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헤어 끝나고 메이크업 받으러 왔는데요. 와, 여기 화장품 진짜 많아요. 항상 메이크업 받을 때는 조였는데 오늘은 졸리지 않네요.
요즘 샵에 너무 자주 오는 것 같지 않아요? <laughs>
가끔 스케줄이 바쁜 거 아닐까?
눈썹 움직이지 말 그래, 말할 때.
저는 이제 다 끝났고요. 엄마 아직 메이크업 중인데 메이크업 끝나고 밥 먹고 행사장으로 가면 될 것 같아요. 오, 맛있겠다.
너 옛날에는 간짜장 시켜서 면만 먹더니 요즘 짜장 잘 먹는다.
당연하지.
네, 여기 주세요. 너무 후루후루 먹지 마. 튄다. 아, 벌써 쳤어.
어디?
<laughs> 리나 뭐 먹을 거야?
나는 커피라떼 디카페인 따뜻한 걸로.
응. 그래? 어, 니 거 먼저 해야 되겠다.
와, 이거 거품 봐요. 오. 크림 너무 맛있어.
네, 이제 다 왔어요. 주차장 입구로 가면 돼요.
목적지가 있습니다.
네, 이거 하나 더 있어야 되는데 왜 저는 그거 없어요?
마스크도 주시네?
이쁘게 써있어, 리나.
이걸로 무조건 갈아 껴야 된대.
응.
여기 버스도 있네요. 여기 보면은 제가 있죠. 여기 정말 유명한 분들이 많이 나와요. 보면 도티님도 있고, 김정희님, 하두티비님, 제가 보는 유튜브 채널 분들도 굉장히 많이 나오네요.
주는 압박감은 훨씬 더 심해졌고 누군가는 배부른 소리라고 적으로 경험을 했던 거죠.
지금은 제 앞순서의 도티님이 무대에 서고 계시네요. 여기 보이시죠? 도티 지금 한 2년 정도 만에 보는 건데 굉장히 반갑네요.
그러다 보니까 번아웃과 공황장애 이런 걸로 굉장히 힘들었던 시기가 시계 찾아왔고.
일단 저는 지금 대기실로 가야 합니다. 대기실로 go go. 와, 여러분, 여기 마이린 TV 부스가 있어요. 바로 옆에 마이맘 TV 부스도 있네요.
엄마, 벌써 영업 시작하는 거야?
응? 네, 안녕하세요. 마이마이입니다.
그래, 홍보 열심히 해봐.
저에게 궁금하신 거 많이 물어봐 주세요.
<laughs> 오, 팬미러 공간도 있네요.
그 폐막식에서 상 받으시는 타이밍 보시면 되거든요.
아, 알겠습니다.
네, 참고로 해주시면 되시고요.
막판 준비?
막판 준비가 아니라 이제 마지막으로 복귀하는 거죠.
점검, 점검. 메모도 좀 해놨네, 그래도. 린이 이제 수정 메이크업 보고요. 그리고 이제 무대 올라갈 시간이 얼마 안 남았네요.
아, 네, 안녕하세요. 마이린이구나.
네, 안녕하세요.
예, 오랜만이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봬요. <laughs> 아, 이거 많이 컸어.
네. 네.
아주 그냥.
<laughs> 네.
얼마 만인지 모르겠네요. 옛날에 요만했는데 좀 매너 다리 좀 해주실래요?
<laughs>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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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진짜 굉장히 <laughs> 이래야 맞죠.
<laughs> 네.
아니에요.
아, 오랜만에 만나니까 되게 좋네요.
그러니까요. 멋있게 커가지고 뿌듯하네, 괜히.
네. 네, 아, 오늘 말씀하신 거 들었는데, 아, 되게 마음에 와닿더라고요.
<laughs> 아, 벌써부터 이제 아주 훌륭한 크리에이터가 돼가지고요.
네.
이 시대를 이끌 미래의 주역입니다.
네. <laughs> 아이, 도티님이 저 아유, 감사합니다.
맞죠? 어? 아, <laughs> 아, 아니에요.
네.
이제 강연해야 되잖아요, 그쵸?
네, 맞아요. 조금 이따 하죠. 네, 박수 한 번만.
저는 이 나이 때 뭐 했나 싶네요.
네. 네.
아, 마이린TV 구독자 여러분들도 모두 행복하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연말도 잘 보내시고 다 할게요. 추석도 잘 보내시고 안녕.
아, 도티님 오랜만에 보니까 되게 좋네요. 제가 초등학교 시절 때 엄청 좋아하던 유튜버인데 진짜 하루에 한 40분씩 봤던 것 같아요. 진짜 그 당시에 한 1, 2년 전 컨텐츠까지 거의 다 봤던 것 같아요. 도티님, 사랑합니다. 지금 마이크도 받았습니다. 요즘은 마이크에 이렇게 망사가 씌워져 있네요. 어휴, 긴장된다. 안녕하세요. 마이린입니다. <laughs>
다음에 저희가 만나볼 이분은 요즘에 그 초등학생들이 실제로 이분처럼 되고 싶어 한다, 그런 얘기를 많이 하더라고요. 본인 스스로가 청소년이고 또 본인 스스로가 주도적으로 창작에 직접 나서서 다양한 컨텐츠를 만들고 있는 그런 분입니다. 2021년 인천국제 1인 미디어 페스티벌 뿐만 아니라 최근 한 3, 4년 통틀어서 가장 어린 출연자가 되겠습니다. 100만 구독자를 훌쩍 넘긴 많은 팬을 보유한 인물입니다. 유튜브계의 유재석이라고 불린다고 하는데요. 마이린TV의 최린님을 무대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마이린입니다. 아, 네. 이렇게 여기 무대에 앉으니까 조금 떨리네요.
이렇게 제가 발표하는데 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제가 앞으로 한 50분 정도 발표를 하게 될 텐데 여러분 끝까지 함께 해주시면 정말 감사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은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이제 저는 유튜버지만 운이 좋아가지고 다양한 방송 프로그램에 출연을 할 수 있었는데요. 이렇게 보니 아니에도 나왔었고요. 랭킹쇼 1, 2, 3, 라떼의 정석 등 다양한 프로그램에 출연하였습니다. 여기서 가장 기억에 남는 거는 2018년에 출연한 MBC 랭킹쇼 1, 2, 3이란 프로그램이 가장 기억에 남는데요. 제가 그때 게스트로 출연했었는데 가서 막 박미선님이나 김성주님 같은 유명한 연예인분들 만나고 이렇게 큰 세트장에서 촬영을 해서 굉장히 많은 추억들을 남겼었던 기억이 납니다. 그리고 TVN 내 손안의 조카TV에서도 그때 조빈님하고 마미손님 같은 유명한 연예인분들 만나서 정말 좋았던 것 같습니다. 유튜브에 마인크래프트 영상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마인크래프트 감옥 탈출이라는 영상을 아빠와 함께 보게 됐는데 저는 이 영상을 보고 굉장히 깜짝 놀랐어요. 이 마인크래프트라는 게임으로 이런 콘텐츠를 만들 수 있구나. 많은 사람들이 좋아해 줄 수 있는 영상을 만들 수 있구나. 그래서 저는 이 영상을 보고 이 크리에이터에 대한 꿈을 가졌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이후부터는 학교에서 뭐 꿈 뭔지 적는 종이 같은 거 주잖아요. 거기다가 당시 표현으로는 뭐 게임 BJ, 게임 크리에이터 같은 거를 많이 적기 시작했던 것 같습니다. 어찌 보면 이 영상이 마이린TV의 시작이라고 볼 수 있고요. 유튜브를 하고 이제 다양한 시청자분들의 사연이나 그런 거를 들어보잖아요. 공부하고 싶은데 이제 환경이 안 돼서 뭔가를 못하는 친구들도 있고 그런 친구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나중에 장학재단 만들어서 많은 분들에게 도움을 꼭 주고 싶습니다. 네, 오늘 발표는 여기까지였는데요. 이제 조금 있다가 제가 시청자분들과 Q&A 하는 자리가 마련될 예정인데 그 자리에도 많이 와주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그 행사에서는 여러분들과 함께 사진도 찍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감사합니다. 여러분, 지금 발표가 끝이 났습니다.
어땠어, 리나?
아, 난 너무 긴장돼가지고.
그러니까 지금이 목소리 제일 좋아. 거기서는 막 목소리 깔고 다니는 괜히 무게 자꾸.
무게 안 잡았어. 긴장해서 그런 거야, 이거. 난 평소처럼 말했어. 오늘은 Q&A를 하고 이제 그 후에 이제 사인을 하고 함께 사진 찍는 시간을 가질 예정입니다.
네.
그러니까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왜 마이린이라고 이름을 지었는지.
아, 마이린. 우선 다행히 저는 학생이라서 제가 성장하면서 계속 새로운 일이 일어나고 해서 조금 괜찮은 편이지만 그래도 그런 게 좀 힘든 점인 것 같네요.
네, 다음 친구 여기. 네.
이름이 어때요?
이름이 어떻게? 이예강.
네, 오늘 이렇게 짧게 마이린 팬미팅 행사도 마쳤네요. 이 입장 인원이 제한돼 있기 때문에 300명 정도 들어올 수 있대요. 그래가지고 제한이 있어서 또 다른 행사도 있기 때문에 한정돼 있어서 조금 아쉬운 감이 있는 것 같아요.
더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